고객님, 여기 차키입니다. 잘 타시고 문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자시면 됩니다.
요즘 중고차는 잘 나가는데 들어가는 돈이 뭐 이래 많노? 세금까지. 아, 어디 새는 돈을 줄일 방법이 없을까?
형님, 좋았습니다.
어, 동생 왔나? 요즘 차 파는 건 좀 어떻노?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신차 고객이 뚝 끊겼습니다. 중고차는 잘 팔리죠?
뭐 그럭저럭. 근데 이거저거 들어가는 돈도 많고 세금도 걱정이고 그렇네.
하긴 잘 팔리는 만큼 나가는 돈도 많지요. 그래도 그게 형님 행복한 고민입니다.
뭐 그래.
좋은 김에 차 좀 둘러봐도 되죠?
왜?
아니, 그냥 구경 좀 하려고요. 어떤 차가 중고시장에서 잘 나가는가 알아야 그 신차 고객한테도 권유할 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요.
그래, 가서 한번 봐봐라.
예, 형님. <laughs>
하... 어디 보자. 어? 이런 방법이 있었네. 신차를 중고차로 등록하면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을 공제받을 수 있다고? 이야, 차왕이한테 부탁을 한번 해볼까?
형님, 역시 차 관리 잘 해놓으셨네요.
아니, 그건 기본이지. <clears throat> 근데 차왕아, 내가 새 차를 좀 사려고 하는데 네 이름으로 대신 좀 처리해 줄 수 있겠나?
차를 왜 제 이름으로?
한 25대 정도 살까 싶어서.
25대요?
어, 아무래도 차왕이 니는 자동차 대리점 딜러니까 아니 내보다는 혜택이 클 거 아이가?
아니, 25대나 사서 뭐 하시게요?
그건 네가 알 거 없고 일단 네 명의로 신규 등록을 하면 바로 우리 업체 이름으로 이전 등록할게.
아니, 업체명이면 중고차로요? 에이, 형님, 그건 안 됩니다.
야, 수수료 줄게. 네 요즘 새 차 판매도 영 시원찮다며. <clears throat> 차 한 대당 50만 원 어떻노?
50이요? 50이면 1250.
예, 알겠습니다. 저 명의로 신규 등록만 해드리면 되는 거죠.
어, 그래. 네가 등록하면 내가 바로 이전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새 차를 사면 네가 뭐 일단 이유를 불문하고 내가.
저는 그렇게 신차 25대를 제 명의로 신규 등록을 했습니다. 영준 형님은 즉시 자신의 업체 명의로 이전 등록을 했고요. 그런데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신차왕이 자동차 딜러가 직업인데 자동차를 25대나 신규 등록했다. 이건 자동차 매매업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사업자 등록도 안 하고 세금 안 내려고 꼼수 부리는 것 같은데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
냄새를 맡으셨네요.
이게 무슨 소리지? 뭐? 1억 2천만 원의 부가가치세와 가산세를 내야 된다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고? 아, 여보세요. 그 세무서죠? 지금 제가 세금을 부과받았는데요.
신차왕 씨죠. 사업자 등록 없이 자동차 매매업 하신 게 발견돼서 부가가치세와 가산세 1억 2천만 원이 부과된 겁니다.
자동차 매매업이요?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아니, 그럼 월급쟁이가 자동차를 25대나 신규 등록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건 사업하려고 한 거죠.
저는 그거 명의만 빌려줬고 소유권도 없었습니다. 등록하고 바로 이전됐잖아요. 그리고 사업시설이나 인력도 없었고요.
그건 직접 소명하시고요.
이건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세금이 한두 푼도 아니고 1억 2천만, 지금 저보고 생돈을 내란 거잖아요.
저희는 원칙대로 처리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럼 저도 취소 소송하겠습니다.
네, 신차왕 씨가 선의로 아는 형님을 도와줬다가 지금 뭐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긴급한 상황인데 사건 정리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로이어 사건 번호 제631호입니다. 자동차 영업 판매 사원인 신차왕 씨와 중고차 매매업을 하는 김영준 씨. 두 사람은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 사이였는데요. 김영준 씨는 세금 문제로 인해 고민을 하던 중 신차왕 씨에게 제안을 합니다. 신차왕 씨 이름으로 새 자동차 25대를 구매한 뒤 즉시 자신의 회사로 이전 등록을 하겠다는 것이죠.
신차왕 씨는 지인의 부탁인데다 자동차 수만큼 수수료도 주겠다는 말에 부탁을 들어주었습니다. 이후 세무서에서는 신차왕 씨가 등록 없이 자동차 매매업을 했다면서 부가가치세와 가산세로 1억 2천만 원을 내야 한다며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네, 지금 세무서에서는 신차왕 씨가 자동차 매매업을 한 사람이라고 해서 세금을 부과한 것 같은데, 자, 지금 신차왕 씨는 자동차 매매업을 할 만한 뭐 직원도 없고요, 뭐 시설도 전혀 없거든요. 자, 최재원 변호사님, 이런 경우에 사업자로 볼 수 있나요?
네, 이런 경우도 충분히 사업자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부가가치세법은 사업자를 이제 독립적으로 재화 용역을 계속적, 반복적으로 공급하는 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무실, 뭐 직원 같은 인적, 뭐 물적 시설이 없어도 이제 거래가 계속 반복적 이렇게 이제 이루어진다면 과세상 이제 사업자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차왕 씨를 사업자로 본다고 해도 이게 문제인 게 지금 드라마를 보셨지만 신차왕 씨가 새 차 25대를 신규 등록을 한 뒤에 곧바로 김영준 씨에게 소유권을 이전을 해줬거든요. 그러면 지금 김영준 씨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니까 신차왕 씨에게 부과된 세금은 좀 부당한 거 아닙니까?
네, 이제 신차왕 씨가 이제 계속 억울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러나 자동차 관리법에 따르면 이제 차량 소유권의 득실 변경은 이제 등록을 함으로써 생기거든요.
네.
따라서 이제 비록 실질적으로는 곧바로 이제 본인이 받지 않고 김영준 씨에게 바로 넘길 예정이었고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이전 등록이 서류상 완료되기 전까지는 최초 등록했던 명의자인 신차왕 씨가 법적으로는 소유자로 인정이 됩니다. 최근에 이런 쟁점이 논란이 되었던 적이 있는데 서울행정법원에서 판단하기로 공장에서 바로 다른 사람에게 인도가 되었더라도 등록 명의자가 먼저 소유권을 취득을 했었다면 최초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이 소유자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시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등록이 이루어진 이상 그 세법상 소유자는 신차왕 씨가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짚어보고 싶은 게 이 신차를 바로 중고차로 등록을 해가지고 세금 혜택 받는 게 이게 실제로도 가능합니까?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네, 말씀처럼 일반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제 사실 법률을 정확히 검토하지 않고 이제 세금을 좀 아껴보려고 어찌 보면 꼼수를 부리려고 했던 건데요.
네.
조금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제 조세특례제한법 제108조와 시행령 제110조에 중고자동차에 대해서 이제 매입세 공제 특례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김영주 씨는 이 규정을 이용해서 중고자동차를 매입할 때 세액 공제를 받으려고 했던 건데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조세특례제한법에 따르더라도 제작 후에 1년 미만 차량은 공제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따라서 신차를 바로 중고차로 둔갑시켜서 이제 세금 혜택을 받으려는 것은 제도적으로도 허용이 되진 않습니다.
네.
이제 김영주 씨는 이걸 모르고 신차왕 씨를 좀 끌어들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김영준 씨가 우리 법을 아주 좀 얕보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중고 자동차에 대한 매입세액 공제 이 부분이 사실 좀 쉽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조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쉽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 중고자동차 매입세 공제 특례, 이 말은 뭐냐면 원래는 중고차 매매업자가 개인처럼 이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할 수 없는 사람에게서 차량을 사올 때 일정 부분 세금을 좀 빼주는 뭐 그런 제도입니다. 보통 중고자동차는 개인 간 거래나 또는 이제 개인으로부터 매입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래서 개인은 이제 세금 계산서라는 거를 이제 발급할 수가 없는데 이걸 그냥 두면 세금이 이중으로 매겨지거나 또는 이제 중고차 뭐 거래 시장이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세법은 등록된 자동차 매매업자가 정상적으로 이제 중고차를 매입할 경우에 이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음.
다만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제작된 이제 1년 미만의 차량이나 이미 세금 공제를 받은 차량은 그 대상에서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신차를 그래서 이제 중고차로 둔갑시켜 가지고 편법하는 매매하는 것을 막고는 있습니다.
음.
이제 저도 이제 예전에 사업을 해봐서 아는데 물론 망했지만 <laughs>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매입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laughs> 그런 얘기 뭐하러 하세요? <laughs>
네.
이게 매입 자료를 못 끊는 곳에서 차를 가져오니까
네.
음.
매출만 발생을 하게 되면 사업자가 굉장히 세금을 많이 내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혜택을 준 것 같은데 요런 틈새를 이용해서 지금 이런 사건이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실제로도 많이 일어납니까?
네, 최근에 중고자동차를 이용한 조세 회피 시도가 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일부 자동차 수출업체들이 이제 신차급 차량을 중고차로 위장해가지고 수억 원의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으려다가 발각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러나 이제 실질 과세 원칙에 따르더라도 이러한 이제 조세 회피 시도는 오히려 나중에 더 많은 세금을 부과받거나 또는 형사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위입니다.
네. 듣다 보니까 이 과세 분쟁에서는 실질 과세 원칙 이게 참 중요한 것 같네요.
네, 그 더 로이어 방송을 통해서 몇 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네.
실질 과세의 원칙이란 그 말 그대로 형식보다 실제 거래의 내용을 보고 과세한다, 이 원칙입니다. 우리 국세기본법 제14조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납세자가 형식적으로 뭐 제3자의 명의를 빌린다든지 또는 여러 단계를 거쳐가지고 뭐 거래 내역을 좀 꾸몄다든지 하더라도 그 목적이 세금 회피라면 이제 세무당국은 경제적인 실질에 맞춰서 그 실제 거래한 것으로 보고 세금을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원칙입니다.
네.
이번 사건에서도 보면 신차왕 씨는 단순히 자기는 명의만 빌려줬다, 차를 받지도 못했다 이렇게 억울함을 주장을 하고는 있지만 법적으로는 차량을 최초로 등록해서 소유자 지위를 갖게 되었고 이를 반복해서 이제 김영준 씨가 부당한 세금 혜택을 얻도록 도와줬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명의를 빌려준 것만이 아니라 신차왕 씨도 실질적으로 계속 거래를 해왔던 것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결국에 신차왕 씨는 지금 부과된 세금을 내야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현재 과세 처분은 제가 보기에는 정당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신차왕 씨는 부과된 세금을 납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요 비슷한 사례가 또 있었는데 그 서울행정법원에서는 그 신차 딜러가 그 명의만 빌려줬다 이렇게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재화를 공급한 사업자로도 볼 수 있고 그래서 부과된 부가가치세는 정당하다 이렇게 판단하면서 신차 딜러가 제기했던 부가가치세 취소 청구를 기각을 했었습니다.
음. 아.
오, 이야, 근데 이게 드라마를 봐도 그렇고 신차왕 씨 입장에서 굉장히 억울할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나 이게 너무 억울하다. 세금을 못 내겠다. 이렇게 버티게 된다면 형사처벌도 받게 되나요?
근데 사실 이제 뭐 내고 안 내고와 별 관계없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조세범 처벌법 제3조 1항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조세를 포탈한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안처럼 이제 신차를 중고차처럼 위장 등록해서 매입세액 공제를 받도록 한 행위는 조세 질서를 해치는 부정한 행위로 볼 수 있고 형사처벌도 가능합니다.
네.
실제로 인천지방법원에서 최근에 또 판결이 있었는데요. 제3자 명의를 빌려서 이제 신차를 중고차로 꾸며서 세금을 환급받은 사례에서 그 유죄가 선고가 됐었습니다.
오,
따라서 신차왕 씨 역시 이제 명의 대여와 허위 등록을 통해서 김영준 씨의 조세 포탈에 공모한 것으로 인정이 된다면 단순히 세금만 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형사처벌 위험까지도 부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야.
자, 그 정도면은 처벌 수위가 어느 정도입니까?
네, 처벌 수위는 사실 이제 구체적인 포탈 세액 그리고 고의성 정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
예.
법정형으로만 본다면 조세범처벌법 제3조에서 이제 부가가치세와 같은 국세를 포탈한 경우에 대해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포탈세액의 2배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럼 또 중고차 매매업자인 김영준 씨가 그 회피한 부가가치세, 요건 어떻게 됩니까?
네, 그 중고차로 둔갑시키면서 회피했던 부가가치세에 대해서는 세무당국은 이제 문제가 발각이 되면 이런 환수 조치를 당연히 할 수가 있고요. 만약 납세자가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않으면 국세징수법에 따른 강제 징수 절차가 진행이 되고 구체적으로는 뭐 재산 압류, 공매 같은 강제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또 납세자의 은행 계좌나 급여에 대한 압류도 가능합니다. 이번 사안처럼 뭐 신차를 중고차로 둔갑시켜서 얻은 매입세 공제 혜택은 조세특례제한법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정될 수 없고요. 제가 봤을 때 따라서 부당하게 공제받은 세액은 과세 처분을 통해서 전액 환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 일단 돈을 다 뱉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 근데 이제 김영준 씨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혹시 이게 좀 억울한 상황, 정말 몰라서 그랬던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억울한 상황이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경우에 혹시 과세 처분에 불복할 수 있는 절차나 방법 이런 건 없습니까?
네, 그 조금 설명드리면 과세 처분에 불복하려면 이제 몇 가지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네.
이제 먼저 세무서에서는 처음에 과세 예고 통지를 할 건데, 과세 예고 통지를 받으면 과세 전 적부 심사를 통해서 사전에 의견을 제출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 과세 처분이 내려진 경우에는 그 처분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이제 납세자는 심사청구나 조세심판원 심판청구 또는 이제 감사원 심사청구 뭐 이런 것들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를 행정심판으로서 전심 절차라고 부릅니다.
네.
이 행정심판 절차에서조차 만약에 또 구제가 안 됐다 이러면 최종적으로는 행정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합니다.
네.
참고로 이제 조세 사건은 소송을 바로 제기할 수는 없고요. 반드시 이제 이런 전심 절차를 거쳐야만 소송이 가능한데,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조세 절차에 대한 불복 과정은 단계적으로 밟아가야 됩니다.
자, 그러게 일단 뭐 신차왕 씨도 분명히 잘못을 저지르기는 했지만 또 이 법을 잘 몰라서 이 김영준 씨의 제안을 받아들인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혹시 형사처벌을 좀 피할 수 있는 대응 방법 같은 건 있을까요?
네, 그 신차왕 씨가 형사처벌까지 이제 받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조세 포탈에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단순히 지인 부탁으로 명의만 빌려주려고 했을 뿐 세금을 빼돌릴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자료와 정황으로 뒷받침해야 될 텐데요. 근데 사례 내용을 보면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이제 조세범의 경우에도 이제 초범이거나 포탈 금액이 좀 크지 않은 경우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통고 처분으로 사건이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고 처분이란 세무서에서 일정 금액을 납부하도록 통지를 해서 형사 고발 없이 사건을 종결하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되면 정식 재판으로까지는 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신차왕 씨는 수사나 세무조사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협조를 하고 또 고의가 없었다는 점을 좀 소명을 하고 가급적이면 통고 처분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사실 뭐 우리 주변에 보면 세금을 조금 덜 내기 위해서 절세라는 명목하에 탈세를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저도 뭐 매입 자료를 구하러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에게 좀 따끔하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많은 분들이 세금을 조금이라도 좀 아껴보려고 이제 무리한 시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의 합법적인 절세는 이제 권장될 수 있지만 허위 계산서 작성이라든지 명의 대여처럼 이제 법망을 피하려는 편법은 결국은 이제 조세 정의를 훼손하고 성실히 세금을 내는 대다수 국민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결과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특히 이런 이제 조세 회피 시도는 적발 시에 세금 추징과 또 가산세는 물론이고요. 형사처벌까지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 모든 거래는 반드시 정상적이고 투명하게 진행했으면 합니다.
네. 자, 이 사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차왕 씨께도 한마디 더 해주시죠.
네, 신차왕 씨, 갑작스러운 세금 부과에 좀 놀라하셨을 텐데요. 그러나 이번 사건이 단순히 억울하다, 나는 명의만 빌려줬다, 이렇게 끝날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등록 명의자가 된 이상 법적으로는 소유자로 인정되고 또 세금 납부 책임까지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지인 부탁이라고 하더라도 명의를 빌려주는 행위를 좀 주의하시고 그러한 행위 자체가 큰 위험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